Toggle 줌 달리기 버그요? 그건 뭔 버그야? 어떤 거 얘기하시는 거지? 여기도 있네. 아, 그런 것도 있었어요? 그건 몰랐던 버그인데? 예전에 저게 짱 아니었나 솔직히? 트리 스탠드 이용한 닌자 버그? 아무리 생각했었어도 무스메님이 찾았던 그 버그가 짱이었던 것 같은데. 쓴 상태로 엄청나게 접근을 할 수 있었던 그건 버그 아니야, 테크닉이야. 어, 그건 테크닉이라고요. 그건 버그가 아니야, 테크닉이야. 아, 그것도 있었다. 탄환, 탄환 스코프 버그. 원래 예전에 이렇게 해서 이게 활성화되면은 끓은 상태에서 이렇게 낮추면은 낄 수 있었던 게 있었었는데 지금도 되네? 어? 야, 이거 다시 된다! 아니, 막혔었는데? 다시 되네? 어라? <laughs> 야, 수정됐던 게 다시 부활했는데? 오? 어라? 어? 이게 왜 다시 되지? 호호. 여러분, 쉿! 우리만 아는 비밀, 오케이? 우리만 아는 비밀.
잠깐만. 되네 아직도? 야, 이게 왜 다시 되지? 잠깐 테스트 좀 해볼게요. 맞는 탄환이라고 뜨겠지? 탄 정보가 맞으니까? 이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예전에 탄버그라고 해가지고 탄을 맘대로 낄 수 있었었거든요? 이러면 되잖아, 삼백으로 쏜 걸로. 야, 끝장나네. 야, 야 이거 몇 메타 영점인 거야? 이게 바깥 꽂으면은 희한하게 날아가가지고. 야, 화살은 발사가 안 된다. 화살은 발사가 안 된다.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야, 화살은 발사가 안 돼요 여러분. 야, 화살은 발사가 안 된다. 화살은 발사가 안 된다. 아, 그치, 화살은 발사가 안 되지. 아, 아깝다. 아씨, 이거 화살 발사됐으면 개꿀잼인데. 아씨, 개아깝다. 아, 이거 발사됐으면 레전드였는데. 일단 오십 영점이 백오십, 오십 영점이 백오십, 오십 영점이 백오십이고 백 미터 영점 놓으면은, 야, 이거다! 야, 이거다! 가자! 야, 가자, 가자! 야, 이거다! 아까 오십 영점으로 쏘면 됐어. 피 왜 늦게 맞아? 와, 근데 안 도망가는 거에 만족인데 나는? 야, 라이노탄은 아닌갑다. 너무 느리게 간다. 근데 도망을 안 가는데? 개쩌는데? 라이노탄 너무 약한데? 차라리 삼백 탄으로 쏠까? 삼백이 제일 나을 것 같긴 한데요?
이거지! 이거지! 이게 사냥이지! 이거지! 야, 이거지! 도망을 안 가잖아! 야, 이거지! 야, 삼백 탄 집어넣으면 진짜 미친 레이저인데? 야, 개꿀도르다 이거 진짜. 십, 삼십, 오십 있는데 야, 찾았다. 야, 찾았다, 찾았다. 야, 개꿀이다. 야, 찾았다. 저 검은색 보이는 데다 맞추고 쏘면 된다. 너 몇 메다야? 아, 뭔 메다가 뭔 상관이야. 메다가 뭔 상관이야. 오십 딱 잡고 풀 좀 땡기고 딱 여기다가 쏘면은 맞잖아. 메다가 뭔 상관이냐고. 어차피 레이저인데. <laughs> 아니, 미쳤는데 이거? 미터수가 뭔 상관이요? 야, 딱 보이면은 그냥 딱 잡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싹 놓고서 그냥 이렇게 탁 쏘면은 어? 탁 바뀌잖아. 어? 애들 도망가지도 않고 이렇게 이렇게 탁 껴주고. 제자, 아, 한 발 한 발 재장전해야 되는 거 좀 꼴받긴 한다.